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팔로스루에 굉장히 많은 고민, 고민을 가지고 있는 걸 제가 볼 수 있었는데요. 그중 가장 고민을 많이 하시는 동작이 치킨윙이에요. 치킨윙은 이제 임팩트 이후에 내 왼팔이 굽어버리는 동작을 치킨윙이라고 하는데요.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스 유발을 할 수 있고요. 비거리 손실을 가져올 수 있고 또 훅을 낼 수도 있는 동작이에요. 여러 가지 악성 구질을 만들어내는 정말 안 좋은 동작인데요. 이 팔로우스루 때 요거 하나만 체크해 보시면은 여러분들 스윙이 많이 개선이 되고 어, 비거리나 공이 구질 뭐 이런 것들을 다 어, 한꺼번에 여러 마리 토끼를 이렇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느낌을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는 클럽 헤드에 한번 집중을 해보세요. 클럽 헤드에 집중을 하시는데 임팩트 이후에 내 손보다 클럽 헤드가 더 빠르게 진행이 되는지 어, 그것만 체크해 보시면 돼요. 클럽 헤드가 내 손보다 비슷하거나 늦게 진행이 되면 무조건 치킨윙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내 손보다 빠르게 나오면은 무조건 어, 이제 치킨윙이 나오기가 힘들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굉장히 어색해질 거예요. 얘를 빨리 보내면서 이렇게 빼면. 자, 클럽 헤드에 그렇게 집중을 했으면은 이번에는 손에 집중을 해볼게요. 양손에. 자, 임팩트 이후에 내 허리쯤에 왔을 때 오른손 바닥이 내 등 뒤를 바라보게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내 오른손 바닥이 예를 들어서 목표 방향을 향하고 있으면 치킨윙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치킨윙이라고 하면 릴리즈를 못하게 만드는 동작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내 손바닥이 목표 방향이 아니라 내 등 뒤를 바라보게 싹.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이 팔꿈치에 집중을 해 보실게요. 어, 결과론적으로 치킨윙이라고 하면은 왼쪽 팔꿈치가 굽어버리는 동작이거든요. 근데 그걸 아예 나오지 않도록 임팩트 이후에 내 왼쪽 옆구리 쪽에 붙어서 돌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자, 손도 자연스럽게 어, 내 등 뒤를 바라보고 있고요. 클럽 헤드도 훨씬 더 빠르게 손보다 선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클럽 헤드에 집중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손, 그리고 이 팔꿈치에 집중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 치킨윙을 개선하는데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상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